쾌락의 가장 큰 장애물은 고통이 아니라 망상이다. 이걸 어디선가 읽었는데요. 이 문장이 저는 맞다고 봅니다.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쾌락의 장애물들은요, 망상입니다. 다 한번 들여다볼까요? 아, 내가 지금 20살이면 얼마나 좋을까? 이게 되십니까? 타임머신 있으십니까? 그리고 아, 내가 우리 아버지가 30억만 있었으면 불가능한 얘기잖아요. 다 망상입니다. 아까 제가 나이 들어가는 건 좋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나이 들어가는 게 좋아야 하는 이유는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. Happily ever after는 존재하지 않습니다. 디즈니 만화에만 존재합니다. 나는 왜 이렇게 됐어? 저건 저렇잖아. 저기는 금수저래. 나는 뭐야? 우리 아빠는 왜 저러는 거야? 내 키는 왜 160밖에 안 돼? 이러쿵저러쿵 따지지 말고 하루하루 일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.